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잠깐 보는데 지금 이제 누군지 아시죠? 전두환 대통령 각하세요. 그런데 2003년에 잘 봐요. 여기 인터뷰 이제 연도가 뜨는데 이게 80년대가 아니라 2003년 인터뷰야. 됐죠? 그래서 5.18 광주민주항쟁과 관련된 건 그 한국 사회 속에서 이미 역사적 평가가 끝난 거야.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실제로 백담사도 갔다 왔잖아. 근데 전두환 대통령이 뭐라고 인터뷰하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5.18 관련된 거 영상 잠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언론에서 당시에 이제 국민의 눈과 귀가 돼야 될, 사실은 언론에서 5공화국 시절에 박정희 대통령을, 아니 박정희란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 어떻게 설명하는지도 한번 봐보세요. 자, 그렇게 해서 한 3분 정도 잠깐 영상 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광주는 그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 근데 그러니까 계엄군이기 때문에 계엄군이 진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폭도에게 알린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총을 버리고 자수하라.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즉시 자수하라. 총을 버리고 자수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총을 버리고 자수하면 생명을 보장한다.
5.18 광주민주항쟁 당시 영상이에요.
시내 모든 주요 시설은 군이 완전히 장악했다. 총을 들고 나오라.
이제부터 언론이 전두환 대통령 말하는 거 한번 보세요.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전두환 대통령은 오늘.
권력의 핵심만 바라보고 있어서였을까. 독재 정권과 야합해 그 비위 맞추기에 여념이 없었던 방송. 취임식 하루 전 방송의 영웅 만들기는 시작됐다.
바로 이런 우리나라의 전두환 대통령을 내려주신 하늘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노소가 없습니다. 남녀가 없습니다. 싱그러운 맑은 눈망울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하늘이 내린 대통령 전두환은 6개월 후 5공화국 새 헌법을 통해 7년 임기의 대통령 자리에 오르고
어떻게 사는 길이 옳은 길인가를 갈구하는 기대와 의지가 있습니다. 많은 취재기자들 취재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초호화판 경축 퍼레이드를 펼친다.
초상화를 전체를 들어서 대통령을 향하는 애교를 부리고 했던 여고생들의 행렬이었습니다.
군사반란을 수괴란 전과가 따라붙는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정통성 확보였다. 그리고 이 모든 상징과 영상 기호들은 곧 화면에 등장할 한 사람.
변했으며 그러나 우리는 그를 쉽게 알아보질 못했다.
우리가 쉽게 알아보지 못했다는 그는 미륵불과 겹쳐지면서 바로 각하였음이 드러난다.
부린 구멍 뚫린 비닐하우스 곁에 고향집 외삼촌같이 민모자를 쓴 그를 보았다.
교묘한 은유와 유려한 수사를 통해 독재자는 친근하면서도 지도력을 갖춘 민족의 영도자로 승화됐다. 가장 두드러진 것은 날씨와 전도항이다. 방송에서 이제 각하는 천기까지 조절하는 존재가 됐다.
만면에 미소를 띠고 계신 대통령 내분. 대통령께서는 오랜 가뭄 끝에 이강토에 단비를 내리게 하고 떠나시더니 돌아오시는 오늘은 지루한 장마 끝에 남국의 화사한 햇빛을 안고 귀국하셨습니다. 아마 하느님도 우리를 도우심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백악관 직원들하고 잠깐 얘기를 했더니 사실은 이게 상당히 단비랍니다.
아, 근데 이상해요. 전두환 대통령이 그 도착하는 곳마다 그 약간씩 비가 내린데 말이죠. LA에서도 그 가뭄이 심했다고 그래요.
국내뿐 아니라 미국의 단비도 몰고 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LA에 도착하자마자 비가 내려서 아주 그 단비를 몰고 왔다. 이런 그 신문에도 평이 나오고 그랬는데 이 워싱턴도 마찬가지군요.
네. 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불 켜주세요. 네, 저희가 뽑으면 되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공화국 저희 잠깐 봤는데요. 여러분들 뭐 정말 하늘이 주신 <laughs> 대단한 대통령이죠. 그러니까 오시는 곳마다 비를 주시고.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마지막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그래서 타국 사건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 부분 좀 마무리해 볼게요. 자, 그리고 나면 이미 86년부터 진행됐던 직선제 개헌 운동이 더욱 가속화돼요. 그러면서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8차 개헌에 의해서 대통령이 간선이기 때문에 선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민주정의당 의원으로 어차피 노태우 후보가 나오니까 어차피 노태우 후보가 당선될 거 아니야. 됐죠? 그래서 전국민적인 개헌운동이 일어나는데 여기에 대한 정부의 대응이 뭐냐면 4.13 호헌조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보세요. 지금 얘기하는 이 모든 건 결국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뭐로 만나게 될 거냐면 결론은 뭐냐면 87년 6월 민주화 운동이야. 그러니까 그 1960년 4.19 혁명과 함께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실현과 발전, 민주주의의 발전에서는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87년 6월 민주항쟁이야. 그러면 87년 6월 민주항쟁이 시험에 나오는데 요건 특징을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근데 87년 6월 민주항쟁이 나올 때 4.13 호헌 조치가 자료로 나와요. 그래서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국민이 원하는 건 뭐야? 개헌. 그런데 대통령이 직접 발표한 거야. 그래서 4월 13일 날 발표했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면 4.13 호헌 조치라 그래요. 자, 갑니다. 근데 대통령이 뭐라고 발표한 거야?
국민들이 원하는 건 뭐야? 개헌. 근데 대통령의 대답은 뭐야? 호헌. 그럼 호헌이 무슨 뜻이야? 헌법을 바꿀 생각이 없다는 거지. 이게 지킬 호자잖아. 헌법을 지킬 거라고. 되셨죠? 자, 그러면서 이제 6월 민주화 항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되셨죠? 자, 그런데 이 6월 민주화 항쟁은 제 뒤에 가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 <clears throat> 여기는 특징이 뭐냐면 범국민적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시위에 참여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우리가 또 표현하냐면 계획적 그리고 조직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4.19 그 다음에 5.18과 차이야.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딱 6월 10일 날 일어나게 되는데요. 6월 10일이 뭐냐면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전두환이 정의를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정당 이름도 뭐라고요? 민주정의당. 요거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죠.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정당 이름도 민주정의당인데, 자, 민주정의당 전당대회가 열리는 거야. 6월 10일 날. 그리고 여기에서 노태우 후보가 공식적으로 대통령 후보로 출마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민정당, 그러니까 전당대회라고. 그래서 6월 10일 날 날짜를 딱 맞춘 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전국민적으로 일어나는 게 6월 민주항쟁이에요. 되셨죠? 네. 자, 그래서 범국민적, 계획적, 조직적. 자, 이런 얘기 자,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이제 결론입니다. 자, 6월 29일. 자, 이제 6.29 선언을 하게 돼요. 이게 뭐냐면 항복선언이야. 항복선언인데 이걸 누가 하냐면, 요거 이제 잠시 후에 제가 다시 돌아올게요. 이걸 노태우 후보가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된 거냐면 잘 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개헌을 요구했지. 근데 여러분 일이라는 게 원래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오공화국이 전두환이 처음부터 개헌을 받아들였으면 얘기가 조금 다를 수도 있어. 그런데 지금 정부가 어떻게 했냐면 개헌은 무조건 안 된다고 호헌의 의지를 정확하게 밝혔잖아. 그런데 야당 인사들과 국민의 요구에 의해서, 그것도 엄청난 대규모 시위에 의해서 결국은 정부가 개헌을 허락하면, 이건 이미 86년부터 사실은 이제 직선제 개헌운동, 그러니까 1000만인 서명운동은 사실은 야당이 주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당시에 야당의 가장 주력 인사가 김영삼이야. 예, 잠시 후에 이제 제가 김영삼 얘기는 다시 할게요. 그래서 이제 김영삼이 민주화 추진협의회, 그러니까 민추협을 중심으로 해서 이미 개헌운동을 전개했다고. 그런데 이걸 처음부터 받아들인 것도 아니고 결국은 국민한테 결국은 이게 굴복한 거잖아. 그리고 후보는 누구냐면 노태우야. 그러면 그러니까 김영삼은 우리나라 야당의 사실은 역사 같은 사람인데, 그리고 노태우는 뭐냐면 그냥 국민들은 다 당시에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냥 전두환의 꼬봉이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면 노태우가 김영삼의 상대가 되겠어? 그러니까 이 선거는 할 필요도 없는 거야. 개헌을 하는 순간. 그래서 실제로 이때 6.29 선언이 일어나기 전까지 상황이 어땠냐면, 제가 당시에 이건 어릴 때라서 조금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는 뭐 이제 선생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군대가 있고 막 그랬는데, 근데 실제로 구파발까지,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탄까지, 실탄까지 다 지급받고 다 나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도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야. 왜냐하면 이걸 받아들여서 선거를 가면 무조건 지니까. 그럼 예를 들어 졌을 경우에 이게 나중에 이걸 다 어떻게 책임질 거야. 그래서 문제는 광주처럼 서울도 밀어버리는 거지. 여기까지 되시죠? 근데 문제는 광주에서는 1980년에 그렇게 했지만 예를 들어 수도 서울을, 천만 수도 서울을 대상으로 해서 또 광주처럼 해? 그게 과연 가능하냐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게 전두환이 이 결정을 못 내렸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당시에 88년 서울올림픽이 이미 결정돼 있었어. 그런데 이게 87년이잖아. 그러니까 당시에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내년에 과연 정말 올림픽이 열리는 거냐. 뭐 이제 이런 상황이야. 그리고 미국의 입장도 달랐어요. 그러니까 80년에 전두환 정부가 신군부가 등장할 때는 사실 이게 미국이 어느 정도 묵인을 해준 거야. 그러니까 제가 좀 이따 뒤가서 말씀드리겠지만 1980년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고 나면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세계에서 가장 친미적인 나라 대한민국에서도 그러니까 이제 무슨 구호가 나오냐면 반미 구호가 나와요. 그러니까 특히 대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반미 운동이 진행되거든요. 그럼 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 위에 있는 북한 애들이 반미인 건 우리 다 알잖아. 그런데 가장 친미적인 대한민국에서도 반미 구호가 나와. 그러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은 세계적으로도 보기에 참 깝깝한 거지. 되시죠? 근데 87년, 아니 그러니까 80년 광주 민주화 운동 이후에 미국이 왜? 왜 반미운동이 나와? 아, 왜 반미운동이 나오냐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군대는요, 투입이 돼서 광주는 발포를 했잖아요. 이게 미국의 허락이 없으면 불가능해요. 그래서 반미구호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신군부가 광주에 군대를 투입하고, 왜냐면 이건 경찰로 진압한 게 아니잖아. 그래서 공수특전사까지 다 내려간다고. 그래서 실제로 발포를 하잖아요. 광주 시민들을 향해서. 그러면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냐면 미국이 묵인을 해준 거야. 그래서 광주 민주화 운동의 배후에 미국이 있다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후에 반미운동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그러면 이제 오늘날 이런 의문은 남죠. 그러면 이제 미국은 왜 당시에 신군부의 쿠데타, 이 군사 쿠데타를 왜 인정해줬냐? 뭔가 미국이 원하는 걸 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우리가 시험에 다룰 만한 내용은 아닌데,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건 사실은 박정희 시기에 유신 마지막에 여러분 대한민국에서도 한국형 미사일 개발했던 거 아세요? 지난번에 이 얘기 한번 하지 않았나? 무궁화꽃이 폈습니다. 멈추는 얘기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그 한국형 미사일 개발과 관련된, 그러니까 사실 그게 핵개발이죠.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모든 프로그램들이 폐기되어 있대, 사실은. 그래서 그 관계자들이 사실 실제로 대한민국에서 다 실종됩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뭐 원하는 무언가를 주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봐요. 그런데 87년은 또 그 상황이 아니야. 그러니까 미국 정부 입장도 뭐냐면 되게 단호한 거지. 또 뭐 하려고? 또 군대 투입하려고? 이런 분위기야. 그러니까 이제 신군부 같은 경우에는, 전두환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들이 생각해낸 최선의 방법이 뭐냐면 바로 6.29 선언을, 여러분 요건 하나 기억하셔야 돼요. 6.29 선언은 결국은 87년 6월 민주항쟁에 대한 항복 선언이거든. 근데 이걸 야당 대표가 하는 게 아니라, 김영삼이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는 거냐면 노태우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실제로 이제 50의 멤버들이 오늘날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5공화국 사람들이 머리가 되게 좋다라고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노태우와 전두환이 역할 분담을 굉장히 잘한 거야. 무슨 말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서 오늘날 표현으로 김영삼, 김대중만 거기에 놀아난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잘 봐요. 지금 내 몸을 다 못 살린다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뭘 결정했냐면 팔을 자르기로 결정한 거야. 왜냐면 팔을 잘라야 몸이 산다니까. 다 살려다가 다 죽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전두환은 마지막까지 악역을 하는 거야. 그리고 노태우가 전두환을 설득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만약에 직선제 개헌이 되잖아? 그럼 이 모든 공은 다 야당 인사야. 다 김영삼 작품이잖아. 그렇잖아요? 그럼 이건 선거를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하는 최선은 군대로 밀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럼 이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국민의 요구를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인데 공을 야당의 공으로 다 넘길 수는 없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전두환은 마지막까지 악역을 해. 그래서 끝까지 호언이야. 그러면 어차피 대통령이 뽑혀야 될 사람은 노태우 후보잖아. 당시에 민주정의당 대통령 후보였던 노태우가 뽑혀야 되는 거지 전두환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노태우가 주인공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 둘이 어떻게 하냐면 8시간 동안 독대를 해요. 그래서 뭐 이제 뭐 이후에 혹자들은 뭐 8시간 동안 둘이 맞고를 쳤다는 얘기도 있고 맞당구를 쳤다는 얘기도 있는데 뭘 했는지 모르겠고 하여튼 결론 바깥에 언론에 보여지는 건 8시간 동안 노태우가 전두환을 설득하는 거야. 그러니까 국민의 의사를 받아들여야 되고 이 모든 책임은 대통령 후보로서 내가 다 지겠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6.29 선언을 누가 발표하는 거야? 노태우가 발표하는 거야. 그래서 노태우를 주인공 만들어주는 거지. 그리고 어차피 전두환이 뽑힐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전두환은 마지막까지 악역을 하면 돼요. 됐죠? 그리고 이건 실제로 선거 과정에서도 이들이 머리를 잘 쓴 거야. 잘 봐요. 그래서 노태우가 6.25 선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결과 9차 개헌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직선제 개헌, 그 다음에 임기 5년에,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현행헌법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9차 개헌인데, 자, 그리고 이제 대선에 나가는데 6.29 선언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전에 그러니까 야당 후보로서 정치 활동을 할 수 없었던, 그러니까 이제 내란은 못죄, 예, 실제로 이제 사형까지 선고를 받았던 김대중 후보를 전격 사면 복권하는 거야. 그 다음에 부정축재. 그래서 수많은 비리로 사실은 정치 활동을 할 수 없었던 김종필. 그러니까 박정희 시대에 항상 제2인자로 불렸던 JP, 김종필을 전격 사면 복권하는 거야. 그래서 이들의 전략이 뭐냐면 잘 봐요. 우리 집에 지금 호랑이가 들어왔는데 내 힘으로 못 잡는 거야. 그래서 이들의 전략은 뭐냐면 집에 호랑이를 두 마리를 더 푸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호랑이끼리 먼저 붙이는 거야. 어차피 나는 호랑이를 못 잡고. 돼요? 그리고 이들의 계산법은 뭐냐면 야당 후보 3명, 특히 김영삼, 김대중은 마지막까지 후보 단일화 절대 못할 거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어차피 딸린 식구가 너무 많고 옆에 있는 딸린 식구들이 가만 안 있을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마지막까지 완주를 할 거라는 거지. 그래서 야당 표들은 야당 표들대로 자기들끼리 나눠 먹는 거야. 그리고 나면 항상 그러니까 늘 1번, 늘 여당을 찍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표는 그 표대로 가져가는 거야. 이게 사실 이들의 전략이야. 그리고 마지막은 사실은 이제 여당의 우호적인 사람들조차도 사실은 노태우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뭐였냐면 당시에 국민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그냥 노태우는 전두환의 꼬봉이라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노태우가 대선에 나가서 뭘 하냐면 나는 전두환과 완전히 다르다는 걸 끊임없이 어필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몸을 살리려면 신체 한 부분을 포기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노태우가 선거 캠프에서 어떻게 하냐면 대통령 연설에서 어떻게 하냐면 50 비리를 자신이 들추어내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에게 노태우와 전두환은 다르다는 선을 자꾸 그어주는 거야. 그리고 박정희 전두환을 거치면서 그 엄청난 독재자들에게 사실은 국민이 이미 지쳤거든요. 그래서 노태우 선거 캠프의 전략도 굉장히 주요했어요. 노태우의 전략이 뭐였냐면 나 보통 사람 노태우입니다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멘트야. 그러니까 조국의 근대화를 이룩하기 위해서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야, 이건 이제 지겹다니까. 국민들이 이제 그만해줘도 좋겠다고. 그러니까 노태우는 어떻게 가냐면 저는 보통 사람 노태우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이지만 대통령 선거 포스터도 기억을 해요. 노태우의 포스터가 굉장히 특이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어린 여손자 있잖아요. 여손녀. 손녀를 대통령 그 포스터 있잖아. 포스터에 손녀를 안고 있어. 할아버지야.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손녀를 아주 되게 그윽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기호 1번 노태우였어요. 민주정의당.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전두환과 선을 끊고 그 다음에 확실하게 다른 지도자임을 보여주는 거야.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야당의 표는 자기들끼리 갉아먹을 거라고. 이해됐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선거 중에 최소 득표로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34% 정도로 당선이 돼요. 여러분 지난번에 떨어졌던 예를 들어 이제 이회창 후보라든가 또는 문재인 후보 같은 사람도 40몇 프로씩 사실 얻었던 거 아세요? 그러고도 떨어졌어요. 그런데 여기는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중에 최소 득표야. 30%대로 당선이 된 거야. 됐죠? 자, 이러면서 자, 13대 대선에서 노태우가 당선되면서 13대 대통령이 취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6공화국으로 넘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87년 6월 민주항쟁과 관련된 얘기 자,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 노태우 정부인데 여러분 노태우 정부는 <clears throat> 이제 노태우 정부부터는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제가 이제 뭐 자세하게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간단간단하게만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으로 저희는 이제 야사특강 시즌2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했던 거 문제도 풀고 정리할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간략간략하게만 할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13대 대통령의 논제 노태우가 취임하는데 육공화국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여러분이 시험에서 꼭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북방외교야.
그러니까 89년 헝가리를 시작으로 해서 동구권 국가들과 수교를 맺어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공산권과 관계가 생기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 우리 민족이 통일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 반응은 뭐죠? 자, 그런데 우리 민족이 통일될 거 아니야? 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통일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건 여러분의 책임이 아니에요. 누군가 진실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책임을 져야 될 것처럼, 여러분이 엄청나게 피해를 볼 것처럼 누군가가 계속 얘기를 했기 때문이지. 그런데 그냥 결론으로 올게요. 우리 민족이 어쨌건 통일이 되겠죠. 그러면 통일의 첫 페이지를 장식할 사람은 노태우예요. 됐죠? 그래서 노태우 정부에서 남북관계가 굉장히 획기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북방외교, 요 단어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13대 총선에서 최초의 여소야대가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당이 작고요. 그 다음에 야당이 3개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의 야당들. 됐죠? 그래서 이때 민주당이 2개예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얘기할게요. 정당 이름 외울 필요 없어. 김영삼의 정당이 통일민주당, 그 다음에 김대중의 정당이 평화민주당, 그 다음에 김종필의 정당이 원래 김종필이 박정희의 후계자잖아. 근데 공화당인데 신민주공화당. 됐죠? 그리고 야당이 셋이야. 그러니까 야당 셋의 표를 다 합하면 야당이 더 큰 거야. 그러니까 오늘날이랑 비슷하죠. 지금 현재 여소야대잖아. 그죠? 네, 그래서 오늘날이랑 비슷하니까 요거 눈도장 하나 찍어두시고. 됐죠? 자, 그러면서 이제 야당을 제어하기 힘드니까 야당을 여당으로 끌어들인 거야. 그래서 이게 이제 유명한 3당 합당이에요. 됐죠? 그래서 여기서 딱 누구를 제외시키냐면 평화민주당만 제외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이 평화민주당이 누구냐면 이게 김대중 후보거든요. 됐죠? 그러니까 김대중의 이제 평화민주당만 딱 제외하고, 자, 누굴 끌어들인 거야? 김영삼과 김종필을 끌어들여서 3당이 야합을 한 거죠. 이러면서 거대 여당이 다시 탄생하게 되는데 이게 민자당이에요. 민주자유당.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부터 되게 가까워요. 지금이랑. 그러니까 시험에 너무 디테일하게 안 나온다고. 이 민자당을 나중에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신한국당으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이회창 총재 시절에 이름을 한나라당으로 바꾸는 거야. 오, 여기서도 많이 들어봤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안 들었다 그러면 너무 어린 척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기억나세요? 한나라당. 그리고 그 한나라당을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정당 이름을 새누리당으로 바꾼 거야. 되셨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되게 가까운 거지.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남북관계 획기적 전환. 그래서 남북 유엔 동시가입, 그리고 남북기본합의서가 여기서 채택이 됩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6공화국 노태우 정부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말씀 다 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87년 6월 민주항쟁 얘기했으니까, 자, 이 부분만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수업을 좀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여러분 요거 이제 비교하면 좋은데 이제 비교하셔야 되는데 이거 표 한번 보실래요?
보시면 참고로 말씀드리면 5.18 광주민주화운동은 시험에 굉장히 안 나와. 그리고 제가 볼 땐 최근 분위기로 봐서 계속 안 나올 것 같아. 됐죠? 그런데 4.19랑 87년 6월 민주항쟁은 달라. 이거는 엄청 잘 나와. 그래서 눈도장 꼭 찍어두셔야 돼. 자, 그러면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데 4.19 혁명의 결과는 4.19 혁명은 왜 일어나냐면 부정선거 때문이야. 부정선거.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 꼭 기억해야 돼. 헷갈리면 안 돼. 4.19는 선거 다음이야. 한 번만 더 할게요. 87년 6월 민주항쟁은 선거 전이야. 얘는 뭐라고요? 선거 전이에요. 그러니까 간접선거로 선거를 할 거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선거 전에 직선제로 개헌을 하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래서 4.19는 선거 후, 얘는 선거 전. 이 차이 꼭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 하나 더. 그 다음에 여러분 사람 이름 꼭 기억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4.19 혁명 그러면 누굴 기억해야 되냐면 마산상고 1학년. 지난번에 우리 영상도 봤잖아. 기억나세요? 누구야? 아, 김주열. 김주열 기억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87년 6월 민주항쟁 그러면 누굴 기억해야 돼? 예, 서울대 인문학부 학생이었던 박종철을 기억하셔야 돼요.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됐죠? 그 다음에 공부 좀 많이 하신 분은 그 60, 그러니까 6월 민주항쟁 이루어질 때 연대생이 6월 9일 날 사실은 또 최루탄을 맞아서 죽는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름 하나만 더 적을게요. 자, 그래서 박종철, 그 다음에 연대생 이름은 이한열이야. 됐죠? 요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요거까지 알고 있으면 공부 많이 한 거야. 됐죠? 요 정도만 갈게요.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 양상은 어떻게 되냐면 자연발생적이고 그 다음에 전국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좀 다르죠. 아까 요 표현 전국적인 건 똑같은데 이제 요 표현 쓴다 그랬죠. 계획적이고 조직적이야. 그리고 범국민적이야. 근데 범국민적이라는 표현을 쓸 때 이 범국민적을 대표하는 단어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요 단어 하나만 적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자, 데모를 하는데 누구도 나오냐면 넥타이 부대도 나와요. 넥타이 부대. 요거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넥타이 부대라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뭐 우리가 한 팀임을 표시하려고 넥타이를 다 같이 메고 나왔다는 얘기가 아니야. 예, 무슨 뭐 홍건적이야? 그래서 그게 아니고 여러분 넥타이 부대라는 건 뭐냐면 원래 데모를 하는 애들이 정해져 있어. 주로 대학생, 농민, 노동자들이잖아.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이거 화이트 칼라들이거든. 화이트 칼라들은 원래 데모하러 잘 안 나와. 그런데 정말 다 나왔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그 의미예요. 범국민적. 여기까지 됐죠? 자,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결과 갈게요. 자, 4.19 혁명은요, 이승만을 퇴진시키죠. 그런데 87년 6월 민주항쟁은 직선제 개헌은 쟁취를 시키는데, 쟁취하는데 정권 교체는 실패합니다. 야당 후보들이 분열하면서. 그래서 87년 6월 민주화 항쟁, 87년 6월 민주화 운동이라고 불러. 만약에 정권을 교체시켰으면 여기도 혁명이라는 타이틀을 가져갔을 거야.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개헌인데, 개헌도 기억하셔야 돼요. 자, 내각제 개헌, 요건 뭐야? 3차. 자, 그 다음에 87년 6월 민주항쟁은 9차.
그래서 이건 독재 정권 연장 강화가 아니라 민주화의 고향 속에서 나오는 개헌이야. 됐죠? 네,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87년, 그러니까 그 1960년 4.19는 민주주의의 시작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붙는 말이 미완의 개혁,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한국 사회에서 민주주의의 완성은 언제라고 보느냐? 87년 6월 민주항쟁이라고 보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역사의 평가예요. 눈도장 찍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5.18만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5.18은요, 이 두 사건이랑 좀 사뭇 달라요. 그래서 몇 가지 제가 포인트만 잡아드릴게요. 자, 신군부가 권력 장악한 이후에 계엄령 선포 이후라는 거, 그 시간 순서는 지난번에 얘기했고, 여기서 여러분 하나 기억하실 건 뭐냐면, 자, 무력항쟁을 해요. 그래서 혹시 자료가 나오면 이때 시민군이 결성이 돼. 그러니까 5.18 광주 민주항쟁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사료가 뭐냐면, 우리가 왜 총을 들 수밖에 없었는가, 그러면서 시작하는 유명한 사료가 있어요. 됐죠? 그러니까 이때는, 그러니까 4.19랑 87년과 다르게 뭐가 특징이냐면 시민들이 스스로 무장을 해요. 그래서 무력항쟁, 시민군이 결성된다는 거, 이게 특징이야. 그 다음에 앞뒤는 전부 전국적 시위죠. 근데 이건 광주에 국한됐어요. 되시죠? 자, 그리고 87년 6월 민주항쟁을 이제 군화로 짓밟고 나면, 그리고 나서 전두환 정권이 수립되는 거야. 그리고 독재 정권 연장과 강화와 관련된 8차 개헌, 7년 단임 간선제가 여기서 개헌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리고 80년대를 우리가 민주화 세대라 그러거든요. 70년대를 산업화 세대라고 부르고 80년대를 민주화 세대라고 불러. 그러면 80년대 민주화 운동의 토대가 되는 게 바로 5.18 광주민주화 운동이야. 여기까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에서 있었던 세 개의 사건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비교해서 정리 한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개헌 과정이랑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됐죠? 그래서 오늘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수업을 제가 좀 짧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합격생들이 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합격생들이랑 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다음 시간에는 민주주의 실현과 발전 시즌2의 마지막 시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해서 제가 뭐 정리 정도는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문제도 풀고 저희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마칠 거고요. 네. 그러면 이것으로 일단 1차적으로 제가 인사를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합격생들이 얘기하는 건 저희가 영상, 왜냐하면 현직 공무원들이라 영상 촬영이 안 돼서 제가 여기까지, 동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